켜면 다르다. 켜면 변한다. 나도 연예인이 될 수 있다. 라미에르 연예인 조명. 등 뒤에서 비추는 방등. 그림자 지고 어두워서 잘 안 보이고 자세히 보니 덕칠. 이젠 붙이세요. 내 방을 연예인 분장실처럼 등치지 않고 직접 쏘는 화사한 조명빨로 빈틈없는 화장, 퍼펙트 메이크업. 오케이. 라미에르 연예인 조명.
이젠 어디든 붙이기만 하세요. 등지고 앉아서 화장할 때와 직접 환하게 조명을 비추며 화장했을 때, 단지 조명만 바꿨는데도 정말 환상적으로 예뻐집니다. 메이크업 전문가의 필수품, 일명 연예인 조명. 평범한 내 화장대가 분장실이 되는 놀라운 경험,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일반 조명을 비춘 얼굴, 연예인 조명을 비춘 얼굴, 놀라울 만큼 극명한 차이. 실제 메이크업도 해볼까요? 붙이기 전 잘 안 보이고 오래 걸리고 덧칠하는 화장. 붙인 후 조명빨이 좋으니까 손쉽게 빠른 화장. 똑같은 여성이지만 조명 하나만 바꿨는데 훨씬 빠르고 훨씬 선명하고 훨씬 세련되고 훨씬 예뻐지는 효과.
완전 대박! 연예인 조명 붙이고 나서부터 메이크업에 자신감이 생겼어요.
모칠, 전기선 모두 NO! 찰싹 붙이면 오케이! 선 없는 초간편 건전지 타입. 거울이나 화장대 전체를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붙이기만 해도 내 화장대가 새 것처럼. 원형, 네모, 타원, 어떤 거울이든 가리지 않고 붙이기만 하면 끝!
연예인 조명 여자분들에게 완전 강추해요.
분장실처럼 인테리어 효과까지. 욕실 거울에도 드레스룸에도 주방에서도 현관이나 전신 거울에도 다용도실, 침대 헤드, 심지어 천장에도 어디나 활용 만점. 총 팔 와트의 놀라운 밝기. 무려 삼만 시간 사용 가능. 하루 한 시간씩 써도 약 팔십이 년간 사용 가능.
어머, 너 정말 확 달라졌는데? 뭐 했지, 그치?
응, 나 연예인 조명으로 바꿨어.
연예인 조명?
응. 아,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들이 왜 그렇게 예쁜가 했더니 나도 이 연예인 조명 다니까 화장이 너무 잘 되고 예뻐지는 거야.
어, 정말?
이천십칠 한국 브랜드 선호도 조명 부분 일 위 라미에르. 엘이디 전문 브랜드가 만든 확실한 품질. 당신을 몇 배로 예쁘게 화사하게 나만의 분장실 라미에르 연예인 조명.
본체 스마트 후크 두 개, 흡착판 세 개까지 기적 폭탄가 이만 구천팔백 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두 세트 구매 시 특별 할인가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집에서 화장하고 외출해서 거울 봤을 때 화장이 뭉치고 허옇게 떠서 어머 깜짝 놀란 적 많으시죠? 이젠 화장대 거울에 붙이기만 하면 끝! 화장 시간도 짧아지고요. 작고 섬세한 부분까지 훨씬 예쁜 메이크업이 가능합니다. 내 방이 연예인 분장실처럼 확 바뀌는 효과. 어디나 잘 붙어서 거울, 가구, 벽, 천장 아무데나 필요한 곳에 옮겨서 쓰실 수도 있으니까 더욱 실용적이죠?
다 켜면 확 변하는 라미에르 연예인 조명. 첫째, 나만의 분장실 대탄생. 뭉치고 번지고 동동 뜨고 팬더처럼 자신있게 외출했는데 혹 화장이 붙이십시오. 내 방이 연예인 분장실처럼 얼굴 전체 음영 없이 밝고 환하게 섬세하고 예쁜 완벽 메이크업.
이젠 연예인 조명 덕에 훨씬 예쁘게 메이크업이 잘 돼요.
비교해 주십시오. 붙이기 전 오래 걸리고 마음에 안 드는 화장, 붙인 후 훨씬 빠르고 몇 배는 예뻐지는 화장. 이 차이를 직접 느껴보세요.
연예인 조명을 켜고 화장을 하면 그 시간이 정말 즐겁다니까요.
둘째, 붙이면 끝! 설치 간편, 이동 오케이, 못질, 전기선 모두 NO! 철사 붙이면 끝! 어디나 활용 만점! 총 팔 와트 놀라운 밝기! 무려 삼만 시간 사용 가능! 하루 한 시간씩 써도 약 팔십이 년간 사용 가능! 셋째, 젊어지고 예뻐지는 비결! 나이 들어 보이는 짙은 화장 NO! 섬세하게 할 수 있어 투명 동안 메이크업 오케이!
이 연예인 조명 때문에 정말 예뻐진 것 같아요.
아줌마 화장이 아닌 라이트암 조명만 바꿔도 나이가 젊어 보이는 화장술이 가능! 본체 스마트 후크 두 개, 흡착판 세 개까지 기적 폭탄가 이만 구천팔백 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두 세트 구매 시 특별 할인가 사만 구천팔백 원. 켜면 다르다, 켜면 변한다. 나도 연예인이 될 수 있다. 라미에르 연예인 조명.
등 뒤에서 비추는 방등. 그림자 지고 어두워서 잘 안 보이고 자세히 보니 덕칠. 이젠 붙이세요. 내 방을 연예인 분장실처럼 등치지 않고 직접 쏘는 화사한 조명빨로 빈틈없는 화장, 퍼펙트 메이크업 오케이. 라미르 연예인 조명. 일반 조명을 비춘 얼굴, 연예인 조명을 비춘 얼굴, 놀라울 만큼 극명한 차이. 실제 메이크업도 해볼까요? 붙이기 전 잘 안 보이고 오래 걸리고 덧칠하는 화장. 붙인 후 조명빨이 좋으니까 손쉽게 빠른 화장. 똑같은 여성이지만 조명 하나만 바꿨는데 훨씬 빠르고 훨씬 선명하고 훨씬 세련되고 훨씬 예뻐지는 효과. 찰싹 붙이면 오케이. 선 없는 초간편 건전지 타입. 거울이나 화장대 전체를 바꿀 필요 없이 그냥 붙이기만 해도 내 화장대가 새 것처럼. 원형, 네모, 타원. 어떤 거울이든 가리지 않고 붙이기만 하면 끝! 분장실처럼 인테리어 효과까지. 욕실 거울에도 드레스룸에도 주방에서도 현관이나 전신 거울에도 다용도실, 침대 헤드, 심지어 천장에도 어디나 활용 만점. 본체 스마트 후크 두 개, 흡착판 세 개까지. 기적 폭탄가 이만 구천팔백 원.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두 세트 구매 시 특별 할인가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